유진모의 핫 뜨거 유진모 TV.
안녕하세요. 유진모 TV의 유진모입니다. 오늘도 핫뜨거를 함께 진행하기 위해 제 옆에 신인 연기자 김새별 씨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코로나19 거리두기가 1단계로 내려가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그렇게 안심할 정도로 감염이 완화됐다기보다는 그동안에 이제 2단계 및 2.5단계 시행으로 이 소상공인 등 서민들의 이 경제난이 엄청난 데다가 다소의 피로감이 가중됐기 때문에 정부가 하향 조정한 것으로 제가 보여지거든요.
어휴, 예, 역시 깔끔하고 현명한 새별 씨 분석입니다. <laughs> 그런데 요즘 매우 뜨거운 그 핫한 유튜브 콘텐츠 가짜 사나이가 나온 스타 이근대위와 로건이 제대로 구설수에 올랐다죠.
네, 제가 참 좋아하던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여자분들의 그 입가에 흐뭇한 미소를 짓게 만들었던 그 저 같은 미혼 여성에게는 그 남편감의 모델이죠. 그런 모델의 모습을 보여줬던 그런 멋진 사나이 이근대위와 로건이 이번에 불미스러운 추문으로 화제에 올랐네요.
<laughs> 네, 일단 이근대위는 먼저 비트 논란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부정했지만 자신이 착각했다면서 잽싸게 갚았죠. 뭐 액수가 얼마 안 되니까요. 근데 이번에는 좀 힘든 내용이에요.
네.
뭐냐면은 성추행 전과예요. 하지만 그는 그 재판부의 판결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내용을 한번 볼까요? 2017년 11월 26일 새벽 강남의 한 클럽에서 이근대위가 한 20대 여성의 민감한 부위를 움켜잡은 혐의로 재판을 받아 이듬해 11월 벌금 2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판결문에서 그 재판부는 피해자의 진술 내용이 구체적이고 자연스러우며 해당 사실을 직접 경험하지 않고선 적시하기 어려운 세부적인 정황까지도 언급하고 있으며 다른 증거와 모순되지 않는다라고 판결문에 쓰면서 이근대위에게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당시 제출된 증거는 피해 여성 A씨와 그 추가 증인 남자친구인 B씨의 진술 및 CCTV 영상이었는데요.
네.
하지만 이근대위는 전과는 인정하지만 판결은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어떻게 말했냐면 피해자와 증인 한 명은 피해 여성의 남자친구이며 당시 직접 목격은 하지 못했으나 여성의 반응을 통해 피해 여성의 반응을 통해 미뤄 짐작했다라고 증언을 했다. 또 CCTV 세대에 추행하지 않았다는 증거가 나왔으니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었다. 오직 피해자의 일관된 진술이 단 하나의 증거가 되어 판결이 이루어졌다라고 이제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저는 재판부와 다른 측면에서 한번 이 이근대위 사건을 의심해봤는데요.
네.
이근대위가 사건 당시에 33살이었습니다. 새벽 2시에 강남의 클럽에서 생판 모르는 20대 여성이 그를 성추행범으로 지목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뭐 이근대위가 그냥 자기 일행과 춤만 추고 술만 마시면서 그래서 그 피해를 주장한 여성이 화낼 만한 언행을 전혀 하지 않았다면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안 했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저는 이근대위의 주장에도 어느 정도 신비성을 두고 이 사건을 바라보려고 한 거거든요. 근데 아무리 그의 주장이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그 피해를 주장한 여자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든 뭔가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냐라는 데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많다고 보는데요. 물론 사과도 제대로 안 했으니까 사건이 대법원까지 갔겠죠. 그는 이 사건을 두고 뭐 유명해지는 게 불편한 점도 많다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다라고 이제 술회한 바 있는데요. 이근대위는 그야말로 살인병기로 훈련받은 그런 아주 특수군인 아닙니까? 평범한 사람들 속에서 섞였을 때 우월감이 생기지 않을까요? 뭐 그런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그날 클럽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피해를 주장한 여성이 왜 화가 났는지에 대해서는 왜 이근대위는 그 얘기는 안 할까요?
사실이니까 그러겠죠? <laughs>
<laughs> 유진모 TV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잊지 말아야 되는 거 아시죠? 좋아요.
네, 로건. 본명 김준영 씨가 불법 퇴폐업소에 출입했다는 의혹이 제기돼서 파문이 일파만파로 퍼지고 있습니다. 유튜버 정배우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를 통해서 로건이 불법 퇴폐업소에 다녔고 뉴스에 많이 나왔던 에 초대남 행위도 했다는 그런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로건의 아내가 13일 오전 유튜브 채널에 자기 커뮤니티 게시판에 자신의 심경을 밝히는 글을 올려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선생님 한번 읽어봐 주시죠.
저는 아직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 구설에 올라 많은 분들이 불편하실 거라 생각한다. 다만 아직 사실과 판결이 안 된 상태에서 저에게 댓글로 유산 가져라 라는 등 발언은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게시글을 모두 내렸다. 남편에 관한 구설수가 판결이 날 때까지 조금 너그럽게 기다려주시는 건 어떨까 생각한다. 사실 여부를 떠나서 여자인 제 입장에서 볼 때는 그 로건 씨의 아내가 참 좀 안쓰럽긴 하네요.
네네.
만약에 정배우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화가 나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아내잖아요. 솔직히 부부고 비난할 게 아니라 이제 위로하고 보호해야 하는 게 좀 아내가 아닐까요?
그러게요.
그런 그쵸.
포지셔닝이 참 애매하네요. <laughs> 네.
약간 주관적, 객관적으로 보는 게 참 어려울 텐데, 근데 그건 이제 지극히 주관적인 아내의 입장이고, 객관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의 잘못을 추궁하고 도덕적인 그런 심판을 내려야 하는 게 참으로 하는데 참 어렵고 그러네요, 참.
네네. 네. 그러게요. 뭐 이럴지도 저러지도 참 못할 그런 상황인데 지금 요즘은 SNS나 유튜브를 통한 폭로가 흔하고 그만큼 이제 그게 영향력도 발휘하고 있어요.
예.
뭐 그로 인해서 또 뭐 가짜 뉴스가 진짜인 것처럼 뭐 왜곡되기도 하는데요.
네.
이 가짜 사나이의 이근대위와 로건이 주는 교훈은 분명히 있기는 있어요.
네.
제목과는 달리 사실 그들은 웬만한 남자들도 근접할 수 없는 진짜 사나이 아닌가요? 진짜 그거 하나만큼은 확실한 사실인데요.
네.
그런데 그건 군 경력에 국한될 뿐이지 이 사회, 이 현실에서는 의심의 여지가 이제 많다는 거죠.
이근대위에 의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성추행 판결을 부정하는 그의 주장이 맞다고 하더라도 그가 피해를 주장하는 여성에 대해서 뭔가 그 여성이 불쾌해할 만한 언행을 하지 않았는가에 대한 의심에서는 자유롭기가 힘들고, 또 로건의 불법 퇴폐업소 출입 혐의에 대해서는 참 저 같은 남자인 저로서 할 말이 없는데요.
네, 아무튼 네, 오늘도 유진모TV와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네, 날씨가 요즘 제법 쌀쌀해졌거든요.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